사랑 어떻게? 사랑 어떻게?
그렇게 안에까지 쏙 들어간단 말이야. 근데
아우, 하지 말라고.
됐어. 걸렸어.
어떡하라고 그래.
사진도 찍을게.
음. 지금 땀나는 거 보이지? 보여 안 보여?
뭐야?
우와. 아이고, 벌써 끝나.
아빠 찍는 나도 땀나.
<laughs> 아우, 나는 싫어.
하나, 둘. 찍었냐? 이 빠진 걸 찍어야지.
사진 찍었어.
아, 해봐.
으, 피난다.
이 됐어.
사진. 사진 찍어.
자, 이 한번 해주세요.
사랑 이게.
이렇게 하고. 어. 돌아와, 맞춰. 아, 이거 이가 너무 작아. 이게 너무 작아서 이게 안 떨어진다. 자, 이게 작은데 안에 썩은 게 있는 거 아니야?
음.
이로 이거 싹 떨어지겠나 이게. 이거 넣어갖고 어딘지 모르겠지. 이거 너무 작은데 이거 이렇게 작은데 이거 빠진다고? 어, 어, 이 걸리도 않아.
내가 할래.
응?
내가 할래.
이게 걸어지지도 않아. 좀 작아서. <laughs> 이게 아예 안 걸린다.
그래.
너무 작다. 이가 이가. 야, 저 한 바퀴 살짝만.
나 그냥 혓바닥을 뺄래.
어떻게 했냐면 요거를 이렇게 갖고 이게 이게 딱 걸리잖아? 그러면 당겨가지고 그냥 탁 땡 밑으로 당기면 되거든.
응. 응.
뭐냐? 뿌리가 뽑혀서 다?
몰라.
뽑으신 거 맞아? 봐라, 이렇게 작은데요. <laughs>
영상 찍어.
보자. 이 해봐. 안에 뭐 걸리는 거 없어?
응.
뭐 이게 너무 작다 근데. 그지? 보자. 사랑이가 이를 뽑았어요. 어디 가냐? 그런데 이가 너무 작아요. 새끼 이랍니다. 어디 갔나? 새끼 이랍니다. 실에도 안 걸리는 그런 조그만 이가 나왔어요. 그래서 손으로 톡, 혀로 톡 빼버렸어요. 이게 봐, 이, 이게, 이게 봐, 보자. 아, 이걸로 봐줄게. 해봐, 이 해봐.
근데 앞니 빠졌냐? 어? 앞니도 빠졌어?
음.
앞니 여기 뭐 원래 이, 이 해봐. 요, 요 가운데 요 빠, 빠진 적 있어?
몰라.